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먹고 살기에 도전하고 있는 소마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일러스트 페어에 도전하겠다 하고 이렇게 영상을 다시 켜게 됐는데요. 지금 이월 사일 기준으로 약 사십육 일 정도 지금 시간이 남아 있고요. 그 과정 동안 이 굿즈이즈굿 행사 진행을 위해서 기획부터 마지막 부스 설치 및 당일 날까지 영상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이제 가장 첫 번째 순서로 일단 이 행사를 참여하는 목적, 그리고 부스를 어떻게 꾸밀지 기획을 조금 간단하게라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손님이 없을 때 잠깐 영상을 킨 거여서 중간중간 기획하면서 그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전 그 일러스트 페어를 참가하면서 예전에 만들었었던 굿즈들이 있어요. 그것을 일 차적으로 활용을 하고 이번 행사를 통해서 저희 시그니처 굿즈 제작에 돌입을 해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은 뭐 메모지도 있고 스티커, 그리고 어, 배지라든지 마스킹 테이프, 엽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번 행사에서는 이 뭔가 캐릭터의 특성, 그리고 제가 전달하려는 메시지에 딱 부합하는 그러한 굿즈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캐릭터인 저의 모습을 일단 소마라는 캐릭터는 저의 가장 큰 주제가 아무래도 도전이다 보니까 이것을 지금 행사와 뭔가 결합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삼월 하면은 아무래도 새학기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새로운 도전을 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주제 메시지가 이 캐릭터와 잘 버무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새학기 되면은 뭐 노트라든지 메모지 그런 학용품들도 학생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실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음, 앞으로의 일 년을 어떻게 어, 꾸려 나갈지 계획을 하는 시기이기도 하다 보니까 좀 그러한 포인트들 위주로 굿즈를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디저트 프렌즈라는 캐릭터 브랜드는 기존에 인스타그램에도 아이디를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쭉 해오고 있어요. 머핀 컵케이크 형태를 내서 다양한 주제로 디자인을 계속해서 작업을 해왔고, 지금 아마 그 행사가 진행되는 삼월 전까지 백 개가 넘는 컵케이크 모형들이 일러스트로 준비가 되어 있을 예정인데요. 이 캐릭터들을 가지고 제가 그 전부터 굉장히 좀 해보고 싶었던 게 띠부띠부실이라든지 아니면은 아트토이, 그런 식으로 다양한 베리에이션의 캐릭터들이 있고 이것을 모으는 재미가 있는 그러한 브랜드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이번에 한번 그 띠부띠부실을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캐릭터 브랜드의 특성에 맞는 굿즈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고요. 오늘 안으로 행사 관련해서 이제 어느 정도의 계획을 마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되게 머리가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퇴근하고 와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쭉 나열을 해보고 거기서 조금 더 내용들을 간추려 가지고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정이 나중에 이제 일-, 그 굿즈 제작을 하고 배송받고 그거 뭐 포장하고 이제 준비하는 과정 거치려면은 그 일러스트 작업 진행을 하고 굿즈를 어, 주문하는 그 기간이 적어도 이번 이월 말 전까지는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 지금 그 굿즈 디자인 작업하는 것도 시간이 좀 굉장히 걸리기 때문에 시간 분배를 잘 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빵 막 붕어빵 먹기 딱일 것 같아요.
어, 지금 카페에서 한창 바쁠 점심시간도 지나기도 했고, 어, 재고 정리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서 잠깐 이제 짬내는 시간에 계속 작업을 이어가려고 하는데 제가 너무 고파가지고 커피랑 디저트 하나 이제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짜잔! 전 원래 무조건 팥붕이었는데 요새는 또 슈붕이 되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쓱. 배가 고파요. 어휴. 짜잔. 자. 이번 행사에 참여하게 되는 목적이라든지 그 전시 컨셉, 그리고 진행할 굿즈 종류와 수량, 그리고 일러스트 작업해야 되는 목록, 그리고 당일날 진행할 홍보 이벤트 등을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을 쭉 나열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합산해서 초기 예산도 이렇게 목록으로 나열을 해봤습니다. 어, 네, 이렇게 전체적인 기획을 간단하게 작성을 해봤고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뭐 부스에 대한 디자인이라든지 굿즈에 대한 디자인, 그리고 제작할 수량 그런 것도 파악을 해야 되고 주문도 하고.